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하는 뷰티 유튜버 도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conceptual한, 이렇게 좀 주근깨도 좀 찍고 이렇게 튀는 렌즈에다가 하이라이터부터 쉐딩까지 정말 모든 것이 빡센 이런 메이크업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고 나가고 싶은데 너무 화려해서 하고 나갈 수가 없어. 네. <laughs> 뭔가 휴양지 갈 때 하면 정말 예쁠 그런 메이크업이다. 어디 놀러 갈 때 하기에 예쁜 메이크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laughs> 될 것 같고요. 그럼 메이크업 튜토리얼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오늘도 선크림까지 다 바르고 온 상태고요. 베이스 올려주기 전에 이거 투크 corrector 사용해줄 건데 pale blue 라벤더 컬러거든요. 약간 블루와 라벤더 그 사이 어딘가 컬러인데 스파츌라로 얇게 얼굴에다가 펴발라줄게요. 진짜 소량만으로도 correcting이 정말 잘 되는 제품이라서 손으로 막 엄청 두껍게 바르면 얼굴이 둥둥 떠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corrector 살 때 기획 세트에 들어있던 퍼프인데 물에다가 적셔온 상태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퍼프가 증정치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엄청 맑게 correcting을 딱 해주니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correcting 베이스들 특징이 VDL 제품도 그렇고 힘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물먹인 퍼프랑 같이 사용해주면 조금 더 촉촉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제가 특히 인중이랑 턱 여기 입가가 좀 많이 산타 할아버지 같은데? 막 이러시고 <laughs> 특히 여기가 엄청 칙칙해가지고 진짜 여기는 correcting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얇게 올려주는 상태고요. 오늘 베이스는 이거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얼굴에 유분기가 잔뜩 올라오는 계절이 다가왔는데 벌써 무섭습니다, 여름이. 근데 어바웃톤 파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웨이크메이크 파데랑 어바웃톤 파데랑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아마 이제 날이 좀 더 더워지면은 어바웃톤을 진짜 주구장창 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어바웃톤이 조금 매트한 제형이거든요. 그냥 일반 밀착 퍼프랑 같이 쓰면 진짜 막 쫙 붙는 느낌인데 이렇게 좀 물먹인 퍼프랑 같이 사용해주면 요즘 같은 계절감에 너무 건조하지 않게 또 쓸 수 있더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본가를 다녀왔는데 너무너무 힐링한 시간이었어요. 하도 주변에서 본가 가서 좀 쉬다 와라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본가에서 쉬는 거랑 서울 집에서 쉬는 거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기는 하더라고요. 여기 앞부분만 한 겹 더 쌓아줄게요. 근데 이제는 이 서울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지다 보니까 뭔가 자는 거라든지 그냥 뭔가 짜잘짜잘한 것들이 서울이 더 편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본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어릴 때 좋아했던 음식들을 먹으러 갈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오래된 친구들 오랜만에 얼굴 보고 그런 것들이 휴양지 가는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베이스가 끝났고요. 오늘도 더샘 컨실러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베이지 컬러랑 salmon 컬러 섞어서 이렇게 손에 묻힌 다음에 손등에 한번 덜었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톡톡톡톡 올려줍니다. 이 정도 이렇게 올려주고, 초록색은 여기 코 쪽에 그냥 베이지 컬러로 커버하고 싶은 부분들에다가 톡톡톡 얹어줍니다. 핑거 퍼프로 진짜 조심스럽게 경계만 퍼트리는 느낌으로 두드려주세요. 컨실러는 발라놓은 곳을 두드리는 게 아니라 경계를 퍼뜨려야 되거든요. 파우더 올리기 전에 이거 2/4 플래시 스팟 컨실러로 밝히고 싶은 부분 먼저 좀 밝혀놓고 가볼게요. 여기 볼 부분은 블러셔가 조금 더 맑게 올라왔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올려줬고요. 오늘 파우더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페일 클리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퍼프로 넓은 부위 그냥 팡팡팡팡 올려주고, 눈썹이랑 눈두덩이 조금 꼼꼼하게 파우더 해주면 좋습니다. 이거를 브러쉬 이렇게 묻혀서 코 부분 진짜 조심스럽게 쓸어줍니다. 이렇게 모공이 좀 있는 부분은 눌러주듯이 해주면 모공도 살짝 메꿔지면서 더 뽀송하게 블러 처리가 되거든요. 오늘 브로우는 이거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피오니 토프 컬러입니다. 이게 이런 컬러인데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라인 중에서 이 컬러가 제일 좀 뻑뻑한 것 같아요. 컬러가 밝아서 그런 것 같은데 쓰면서 실수는 안 할 수 있다. 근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핑크 애쉬 느낌. 예쁘다. 되게 눈썹 탈색한 것 같지 않아요? 아마 눈썹 모가 좀 얇으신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굳이 브로우 카라를 쓰지 않아도 되게 탈색한 눈썹처럼 보이게 해주는데 그래도 조금 더 완벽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브로우 카라 이것도 똑같은 피오니 애쉬 컬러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소량만 발라도 색깔이 휙휙 바뀌거든요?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머리 탈색하신 분들 이거 피오니 애쉬 진짜 꼭 써보세요. 굳이 눈썹을 탈색할 필요가 없어. 약간 애쉬 베이지 핑크 느낌? 오늘도 쉐딩은 이거 롬앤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뉴트럴한 메이크업이긴 하지만 약간 쿨에 가까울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롬앤 쉐딩 다우너라는 건데 여기 쉐딩 쓰다가 너무 진한 것 같을 때 이걸 살짝 섞어주면 되게 쉐딩을 스근해지게 만들어주는 downer인데 이거를 쉐딩으로 써주면은 살짝 쿨하면서도 되게 뉴트럴하게 예쁘게 쉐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요즘 쉐딩법은 여기를 일단 한번 내려줘요.
끊어줬다가 그다음에 콧대 일자로 내려오기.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코끝을 완전 짧아 보이게 여기를 싹둑싹둑 끊어버려요. 그리고 동그라미 모양을 생각을 해놓고 한번 싹 끊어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내 코끝에 동그라미가 하나 생긴다. 저는 오늘 굉장히 conceptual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 쉐딩을 좀 진하게 하긴 했는데 중안부가 좀 기신 분들은 이 쉐딩을 연하게 따라해보시면은 아마 코가 좀 짧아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곧 있으면 에어컨 틀고 촬영할 때가 됐다니. 5월인 것도 실감이 안 나요. 왜 5월이지? 어제 2025년 된 것 같은데 갑자기 5월이래요. 다음은 이거 볼륨어로 양감 살리고 싶은 부분에다가 한 번씩 톡톡 얹어줍니다. 자, 이제 색조 들어갈 건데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요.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뭔데? 이거 뭐냐고. 이거는 스트로베리 휘프 컬러인데 이렇게 채도가 높지 않은 딱 데일리로 쓰기 좋은 팔레트거든요. 일단은 이거 밀키 컬러래요, 이름이. 밀키 컬러로 베이스를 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와우, 너무 예뻐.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올려줍니다. 다음 스트로베리 컬러, 요거 진짜 딸기우유 컬러예요. 웜 톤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이런 핑크 팔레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제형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엄청 고운 제형이라서 엄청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뭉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무엇보다 채도가 낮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메이크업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쓰시기에 정말 좋은 팔레트가 아닌가 싶고, 그리고 컬러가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이대로 쓰면 돼요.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다. 스트로베리 컬러 이어서 언더에도 올려줬고요. 다음은 이거 토스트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넣어줄게요. 애교살 그림자 넣을 때 <laughs> 이렇게 실눈 만들어서 제일 두꺼운 여기. 아니 2개월 전 영상까지만 해도 되게 중안부 길어 보이고 싶어서 쉐딩도 이렇게 쭉 빼고 애교살도 엄청 얇게 했었는데 제가 중안부가 좀 짧은 편이다 보니까 그냥 요거를 살리는 메이크업을 하자 해가지고 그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사진이 진짜 너무 잘 나오는 거야. 그냥 셀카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기를 못하고 있어요, 요새. 근데 이런 메이크업들의 단점이 화장 전후 차이가 너무 심하다는 거. <laughs> 애교살을 최대한 뒤쪽까지 좀 길게 빼줄게요. 눈이 최대한 길어 보일 수 있게. 여기서 아까 토스트 옆에 있던 이 마일드 컬러 있죠? 요게 생각보다 좀 흰기가 많이 도는 toffee nut 느낌의 컬러거든요. 여기 눈두덩이에다가 살짝 얹어주면 딸기라떼 toffee nut 한 스푼 이런 느낌. 그래서 이 마일드 컬러가 들어있는 게 킥이 아닌가 싶었어요. 자칫 너무 핑크핑크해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에 약간의 웜 톤 한 스푼 그런 느낌. 섀도우는 이 정도 올려놓고 오늘도 이거 투크베이지 컬러로 아래쪽 점막 먼저 채워주고 엄청 얇게 그냥 이 정도. 다음은 이것도 같은 라인에 도화 살몬 컬러거든요. 약간 너무 쿨, 너무 안쪽에 발랐네. 너무 <laughs> 어떻게 보여주지? 너무 쿨. <laughs> 나랑 놀래? 진짜 은은한 연어 컬러인데 이 친구를 애교살에다가 올려주는 거예요. 제가 요즘 애교살을 하얗게 뽀용하게 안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눈이 생각보다 여기가 차 있으면 눈이 엄청 부어 보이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색조 음영 넣으면 눈은 확실히 더 터 보이거든요. 배터리 갈고 오겠습니다. 배터리 갈고 왔고요. 오늘 여기 눈 밑에 트임은 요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2호 퍼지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트임 라이너가 제가 너무 이 투쿨포스쿨 것만 쓰는 것 같아서 지금 다른 제품들도 좀 찾아보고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제품 쓰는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삼각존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아이라인 뺄 것까지 생각해서 좀 뒤쪽으로 빼주면 되거든요. 저는 진짜 렌즈를 365일 중에 360일 정도 끼는 사람으로서 저녁에는 인공눈물 없이는 못 사는 그런 눈인데 이게 인공눈물을 계속 넣다 보면 눈화장이 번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전에는 이런 삼각존 채우는 거를 섀도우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무조건 이런 지속력 좋은 스틱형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화장 좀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틱형 좀 지속력 좋은 친구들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이제 여기 애교살 펄 넣어줄 건데 팔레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거 휘핑 컬러거든요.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자글자글한 펄 같지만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은은한 펄이거든요. 피치 베이지 느낌의 펄이어가지고 만약에 이 팔레트에 핑크색 펄이 있었으면 너무 쿨한 핑크 팔레트였을 것 같은데 적당한 피치 베이지 펄이어서 웜 쿨 안 가리고 쓸 수 있는 neutral strawberry 팔레트다. 근데 여기다가 요거 투크의 펜 글리터 코지 베이지 컬러거든요. 엄청 깔끔한 베이지 펄 글리터인데 그냥 기존에 우리가 많이 쓰는 펄 자글자글한 그런 글리터가 아니라 애교살에 필요한 부분에만 얇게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진짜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glitter이기 때문에 좀 아침에 너무 바쁘다, 오늘 진짜 바쁘다 하는 날에는 그 애교살에 이거 한번 슥슥 그어주기만 하면 애교살 끝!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구매한 지 좀 되긴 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도 아이라인 점막은 클리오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눌러주면 점막이 이렇게 까꿍 하고 나오거든요. 사이사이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오늘 밖에 바람이 진짜 많이 부나 봐요. 오늘도 아이라인은 이거 키스미 charcoal brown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아이라인 다 그려줬고요. 홀리카 홀리카 마이페이브 피스 아이섀도우 투샷 아메리카노 이걸로 아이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눈 앞머리까지 좀 꼼꼼히. 오늘은 지난번에도 사용했었던 이거 테무 속눈썹 붙여줄 거거든요. 후딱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속눈썹까지 다 붙이고 왔는데요. 와우, 오늘 진짜 <laughs> 화려하다. 화려해. 약간 왕홍미 있으시다. 아무튼 간에 저쨌든 간에 뮤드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요거 5호 뮤트 브라운 컬러거든요. 요걸로 언더 마스카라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얇아가지고 언더에 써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뮤드 마스카라 솔이 엄청 얇은데 촘촘해서 뭔가 숨어있는 속눈썹까지 이렇게 촘촘하게 다 이렇게 끄집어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내면 되겠죠? 이제 블러셔 들어갈 건데 오늘 블러셔는 요거 투크의 도화밤 스트로베리 사용해줄 거거든요. 요게 제가 예전에 한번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게 진짜 완전 인주예요. 인주. 진짜로. 급할 때 인주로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 요거를 오늘 아예 전체에다 다 쓰기에는 너무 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스킨푸드의 버터리 치크 케이크 트윈 요것도 멜로우 스트로베리거든요. 이름이. 오늘 그냥 이름에 다 스트로베리가 들어가요. 요게 엄청 파우더리한 제형이거든요. 일단은 여기 연한 컬러로 베이스 먼저 깔아줄게요. 다음 진한 부분으로 진짜 조금만 올려줄게요. 오늘은 이게 조금 메인이었으면 좋겠어서 엄청 은은하게 깔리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스트 베이스로만. 이제 도화밤을 요거 필리밀리 웨지 퍼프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묻혀서 원하는 영역에다가 확실하게 콩콩콩콩 찍어줍니다. 언더 쪽도 살짝 이어주고 오늘은 콧잔등까지 블러셔를 해줄 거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이어주고 여기는 너무 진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아까 여기 살짝 끊어놨던 부분 위쪽에다가 콧잔등 얹어줍니다. 진심 딸기가 돼. <laughs> 턱에도 발라줄게요.
이 정도 해주고 코끝에 살짝만. 여기도 올려놔서 여기까지 진하면 과해 보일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 눈썹 쪽이랑 어차피 앞머리 내리면 안 보일 테지만 나만 아는 디테일. <laughs> 여기 이마 쪽에도 살짝. 근데 이게 저는 증정용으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곧 있으면 이게 본품으로 출시가 된대요. 그래서 저 지금 완전 기다리는 중이거든요. 너무 너무너무 기대돼. 근데 오늘 메이크업의 킥은요, 주근깨를 찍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주근깨 찍는 게 생각보다 쉬운데 어려워요. <laughs> 어떤 제품을 쓸 거냐면 아까 썼던 아이라이너랑 요거 컬러그램 음영창조 라이너 70%거든요. 은은한 요 정도의 진짜 딱 음영 컬러기 때문에 이걸로 찍다 보면 베이스랑 블러셔 이런 게 묻어가지고 잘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물티슈에 좀 닦아가면서 써주시면 발색이 조금 더 잘 나옵니다. 아, 어디 찍어야지 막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막 찍으세요. 근데 이런 라이너들은 붓펜이기 때문에 꾹 누르면 약간 일자로 되거든요. 그래서 대충대충 찍지만 신중하게 콕콕콕콕 찍어줍니다. 눈가에도 조금씩 찍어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이제 조금 진한 라이너로 한번 찍고 손으로 꾹 눌러주면 좀 연해지거든요. 이렇게 주근깨까지 다 찍어줬고요. 일단 하이라이터 요거 말랑반죽으로 코끝 먼저 가운데. 말랑반죽은 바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버려. 그냥 손으로 얹어줄게요. 오늘 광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어서 손으로 대충 이렇게 얹어주고, 우리 옆에서 봤을 때 여기 코끝 광 있죠? 여기까지 한번 더 메꿔줄게요. 요렇게 여기랑 여기 요렇게 어느 각도에서 봐도 코끝이 좀 더 뿌용 하고 보이거든요. 눈 앞머리도 새끼손가락으로 꼼꼼하게 올려줍니다. 살짝 내려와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인중 살짝 위쪽까지랑 오버립 할 거 감안해서, 그리고 턱에도, 그다음에 볼에도 톡톡톡톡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문지르면 주근깨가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톡 올려주면 이렇게 너무 예쁘다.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 하이라이터 주기 위해서 이거 홀리카홀리카 루미너스 밀크빔 팟이거든요. 멜로니 컬러가 어떤 메이크업에나 다 잘 어울릴 만한 화이트에 가까운 약간 골드 베이지 느낌의 빔이거든요. 누르면 살짝 들어가는 단단한 단단한 점토 같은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아주 쫙 붙어버리는 딱 밀착되는 제형이에요. 이렇게 포인트 브러쉬가 증정으로 들어있어요, 기획 세트에. 그래서 요거를 묻혀가지고 눈 앞머리에다가 이렇게 보이나요? 살짝 올려다보면 포인트가 아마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 증정용 브러쉬가 진짜 얇아서 엄청 세밀한 작업하기 좋아요. 여기 코끝에도 살짝 더 올려주고 딱 이렇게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약속 있는 날에 눈 앞머리랑 뭐 애교살에도 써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런 코끝에다가 살짝씩 이렇게 얹어주면 딱 포인트로 주기 너무 예쁜 하이라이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립 바르기 전에 유분기 한번 잡아줄 건데 제가 요즘 수정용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투크 파우더거든요. <gasps> 진짜 너무 예뻐요. 이 패키지가 말이 안 돼. 너무 예뻐. 퍼프도 민트에 브라운 너무 예쁘다고. 저는 이거 밀키 라벤더 컬러인데 핑크색이에요, 파우더가. 근데 톤 보정도 굉장히 잘해주고 유분기도 굉장히 보송하게 잘 잡아줍니다. 여기랑 여기랑. 근데 이 제품이 저는 상세 페이지 막 그렇게 제대로 보고 산 건 아니긴 했거든요. 사실 패키지에 반해서 산 제품이어가지고 뭐 한번 써보지 뭐 하는 느낌으로 <laughs> 산 거였는데 제형이 생각보다 촉촉해요. 약간 프라이머 같은 느낌? 기름종이 파우더 같은 느낌이라서 우리가 오후에 유분기 올라오면 그걸 이제 파우더로 수정을 하게 되면 원래 기존에 발려져 있던 베이스랑 파우더가 같이 섞이면서 이게 녹는단 말이죠. 근데 얘는 녹는 게 아니라 유분기를 먹는 느낌? 기름종이처럼 먹는 파우더여가지고 오후에 이걸로 계속 수정해도 베이스랑 같이 안 녹아서 너무너무 예쁘게 수정 화장이 잘 되는 파우더라 수정용 파우더 찾으신다면 투크 파우더 완전 강추. 요즘 맨날 써요. 진짜. 피부 블러 처리도 너무 예쁘게 해줘서 완전 만족. 내돈내산 찐 리뷰. <laughs> 이렇게 한번 싹 눌러주고요. 오늘도 이거 하트퍼센트 살몬 베이지로 오버립 먼저 만들어줄게요. 이 살몬 베이지가 약간 구운 컬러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그림자용으로 써도 예쁜 것 같아요. 입꼬리 살짝 올려주고요. 립 라인 그대로 따서 오버립 만들어주고 오늘도 더샘 컨실러 펜슬로 원하는 오버립 영역을 제외하고 약간 양감 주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오버립 만들어주고요. 이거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밤 꿀사과 컬러거든요. 완전 레드 포인트. 안쪽에만 립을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일단 메이크업 끝내놓고 지금 제 모습이 너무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머리 정리하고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하고 옷까지 갈아입고 왔는데요. 지금 머리가 일자뱅을 해놔가지고 약간 머리가 애매한 느낌? 메이크업만 봐주세요. 이렇게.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conceptual한, 특히 뭔가 동남아나 뭔가 휴양지 여행 갈 때 이 메이크업 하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네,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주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보고 싶으신 메이크업 룩이나 뭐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리뷰해드리니까요. 댓글도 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는 거 아시죠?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